인생에서 사랑만큼 운명적인 만남을 갈망하는 영역도 없을 거다. 나를 이해하지 못하는 사람과 잠자리를 반복하는 상황에서 언젠간 꿈에 그리던 여자와 만나게 될 운명이라 믿는다면 용서받지 못할까? 십이월 초의 늦은 아침, 사랑이나 운명 같은 생각 없이 파리에서 런던으로 가는 비행기를 탔다. 우연히 만나게 된 왼쪽 자리 승객과 가벼운 대화를 나눴다. 그녀의 이름은 클로이고 스물네 살의 패션 잡지 회사의 그래픽 디자이너다. 또 아름다웠다. 비행기가 런던에 도착했을 때 난 이미 클로이를 사랑하고 있었다. 이 사람은 나의 필생의 사랑이야. 이렇게 말할 수 있는 건 인생을 다 살았을 때 가능한 일이지만 나는 클로이를 필생의 사랑이라고 생각했다. 비록 사소한 것이지만 서로 운명이라 믿게 해주는 무수한 사실들. 우린 둘 다 같은 달 비슷한 시간에 태어났다. 둘 다 클라리넷을 분 적 있으며 둘 다 왼쪽 발가락에 커다란 점이 있었고 똑같은 어금니에 충치가 있었다. 둘 다 햇빛이 밝은 곳으로 나가면 재채기를 했으며 케찹을 덜어먹을 땐 칼을 사용했다. 이렇게 잘 맞는 그녀가 비행기 내 옆자리에 배정될 확률을 계산해보면 구백팔십구 점 칠이칠분의 일이었다. 나는 운명이라고 생각했다. 우린 입국 수속을 마칠 때까지 계속 대화했다. 클로이가 하는 얘긴 따분했지만 상관없었다. 중요한 건 말을 하고 있다는 사실. 내가 클로이에게서 완벽함을 찾아내기로 결심했다는 사실이다. 정말 무서운 건 나는 내 결점을 용납하는 것은 그렇게 어려워하면서도 사랑하는 사람은 끝없이 아름답게 볼 수 있다는 점이다. 클로이가 불안 증세가 있는 것과 귀걸이 취향이 세련되지 않는 게 어색해 보였지만 그래도 사랑스러웠다. 사람을 꿰뚫어 보는 것은 매우 쉽다. 하지만 그래봐야 무슨 소용이 있겠는가. 엘리아스 카네티의 말이다. 타인의 결함을 찾는 게 얼마나 쉬운지, 하지만 얼마나 무익한지 알려주는 말이다. 따라서 우린 타인의 결함을 찾는 일을 멈췄을 때 사랑에 빠지는 게 아닐까? 그 과정에서 약간 눈이 먼다 하더라도 금방 빠지는 사랑은 그 사람의 장점만 과장되어 보이게 하지 않을까? 그런 과장 덕분에 우린 비관주의에서 벗어나 그 사람을 사랑하게 되지 않을까? 자신에게 있는 비겁함, 부정직, 우매함 같은 것을 상대에게서 발견되지 않길 바라며 사랑에 빠진다. 내게 없는 완벽함을 타인에게 찾으며 그 사람과 결합하고 싶어한다. 그러니까 사랑에 빠진다는 것은 희망이 자기인식의 승리를 거두는 것이다.
클로이와 나는 공항을 빠져나왔다. 가는 길이 서로 반대 방향이었기에 번호를 교환하고 우린 헤어졌다. 시내로 들어가는 택시 안에서 이게 정말 사랑일지 생각했다. 겨우 아침 몇 시간 동안만 함께 보내놓고 사랑을 이야기하는 게 비난받을 만한 일일지도 모르지만 우린 그 대상이 누군지 잘 모르는 상태에서 사랑에 빠질 수밖에 없는 것 같다. 나는 클로이를 소유할 수 없었기에 며칠 동안 머릿속에 그녀가 끊임없이 떠올랐다. 회사 업무가 무척 바빴지만 내 마음은 저항도 하지 못하고 클로이에게로 갔다. 며칠이 지나고 나서야 클로이와 전화가 연결됐지만 그녀는 나를 잊은 사람 같았다.
지금 좀 바쁘거든요. 한가해질 때 제가 전화드릴게요.
나는 낙심했고 기다려야 했다. 울리지 않는 전화기만 바라보고 기다리는 건 고문이었다. 또 며칠이 지나고 나서 클로이에게 전화가 왔다. 오늘 오후에 시간 낼 수 있어요? 괜찮은 미술관이 있거든요. 클로이는 비행기에서 잠깐 만난 남자를 만나려고 오후 반차를 쓰며 나와 같이 미술관을 돌아다녔다. 그녀는 행복해 보였지만 한편으론 나를 미술관 동행자 이상으로 생각하지 않는 것 같았다. 나는 그림에 집중하려고 했지만 그림을 보는 클로이만 볼 수 있었다. 가끔씩 클로이 손이 내 손을 스쳤다. 그 행동은 반복됐고 나는 클로이가 무슨 생각을 하는지 궁금했다. 또 클로이의 말끝마다 입꼬리가 올라갔다. 나를 유혹하는 건지 나의 욕망이 순수한 얼굴에 투사된 건지 모르겠다. 모든 것에 의미를 부여하는 편집증 환자가 돼버렸다. 가장 매력적인 사람은 입맞춤을 곧장 허락하는 사람이나 절대로 허락하지 않는 사람이 아니라 희망과 절망을 적절하게 상대 마음에 안겨주는 사람이다. 우린 미술관 관람을 마치고 카페에서 이야기를 나눴고 나는 저녁 식사도 함께 하자고 제안했다.
감사하지만 그건 좀 힘들 것 같아요.
내가 절망하려는 순간 그녀는 얼굴을 붉혔다. 나는 클로이의 그런 태도를 수줍음으로 합리화했다. 그녀도 원하지만 부끄러워서 말을 못하는 거라고. 이렇게 생각해야지 절대 실망하지 않는다. 하지만 곧이어 클로이의 말이 이어졌다.
저녁 저도 같이 먹고 싶은데 지금은 해야 할 일이 있거든요. 제가 다시 연락드릴게요. 약속해요.
우린 금요일 밤 식당에서 다시 만났다. 첫 번째 코스 요리로 구운 참치가 나왔고 먹기 시작했다. 대화는 없이 나이프와 포크가 부딪히는 소리만 들렸다. 침묵이 고통스러웠다. 매력적이지 않는 사람과 함께 있을 때 둘 다 입을 다물고 있으면 그건 상대가 따분한 사람이란 뜻인데, 매력적인 사람과 함께 있을 때 둘 다 입을 다물고 있으면 내가 따분한 사람이 되고 만다. 이건 위험한 관계라는 책의 내용인데 발몽자작에게 편지를 받은 후작 부인은 자작의 연애 편지가 완벽하고 논리적이기 때문에 진실된 사랑의 말이 아니라고 했다. 사랑하는 사람 앞에선 두서가 없고 말은 조리가 안 선다는 것이다. 진정한 욕망은 명료한 표현이 불가능하다. 그런데 나는 지금 자작의 달변과 나의 말솜씨를 바꾸고 싶은 마음이 간절했다. 나는 멍청하게도 인터뷰를 하듯 따분한 질문만 던졌다. 일은 마음에 들어요? 어떤 음악 좋아하세요? 이런 서툰 질문의 목적은 당신은 누구인지, 내가 어떤 사람이 되어야 하는지 알고 싶은 것이다. 그러나 클로이는 질문에 대한 답만 간단하게 했고 나는 아무것도 알아낼 수 없었기에 그녀가 좋아하는 것에 맞추기만 했다. 포도주가 끌리지 않는다고 하면 나도 덩달아 물을 마셨고 초콜릿 알레르기가 있지만 디저트로 클로이가 좋아하는 초콜릿을 시켰다. 이렇게 식사를 마치고 나는 클로이를 집까지 데려다 주었다. 긴장한 상태에서 초콜릿을 많이 먹은 탓에 속이 좋지 않았고 어쩔 수 없이 화장실을 잠시 이용하게 해달라고 부탁했다. 볼일을 다 보고 나서 욕망을 절제하며 클로이에게 즐거웠다고 다시 만나자고 연락하겠다고 말했다. 이런 성숙한 모습을 보여준 내 자신을 대견스러워하며 밖으로 나가려 할 때 클로이가 나를 불러세웠고 클로이의 입이 내 입을 덮쳤다.
우린 어린애들이 아니잖아요.
날이 밝고 클로이는 아침 식사를 만들어줬다. 크루아상, 오렌지 주스, 커피, 달걀과 토스트. 아침 식사 동안 나는 뻔한 사실을 깨달았다. 내가 클로이에게 몇 주 동안 느꼈던 감정들을 클로이도 나를 보며 느꼈다는 사실. 나는 클로이를 사랑하면서 사랑을 보답받을 때의 생각은 하지 않았다. 사랑의 위험은 사랑을 보답받을 때 찾아온다. 정작 상대가 나를 사랑해줄 경우 그 사람의 매력이 순식간에 빛바릴 수가 있다는 것. 우린 불완전한 자신으로부터 벗어나 이상적인 사람과 사랑을 하고 싶어 하는데 이상적인 존재가 어느 날 날 사랑한다면 어떻게 될까? 그녀가 정말 완벽한 사람이라면 어떻게 나 같은 사람을 사랑할 수 있을까? 이런 생각이 머릿속에서 계속 맴돌았고 짜증이 났다. 나같이 형편없는 인간을 선택한 클로이가 갑자기 너무 비루해 보였다.
몽테뉴는 사랑에 대해 사랑에는 자신을 피해 달아나는 것을 미친 듯이 쫓아가는 욕망밖에 없다고 말했고, 아나톨 프랑스는 우리가 이미 가진 것을 사랑하는 것은 관례적이지 않다고 말했다. 만일 우리 내부에 부족한 데가 전혀 없다면 우린 누군가를 사랑하지 않겠지만 사랑하는 사람에게서도 부족한 데를 발견하면 불쾌감을 느낀다. 답을 찾길 기대했지만 나의 문제를 상대에게서도 보게 되었기 때문이다. 나는 이런 덫에 빠졌었지만 금세 빠져나왔다. 그 순간을 어떻게 극복하는지는 자기 사랑과 자기 혐오 사이의 균형에 달려있다. 자기 혐오가 더 심한 사람이 사랑을 보답받게 되면 그 사람에게서 자신의 쓸모없는 면들이 보이기 때문에 자신과 잘 맞지 않다고 말할 것이다. 그러나 자기 사랑이 우위에 있는 사람이 사랑을 보답받게 되면 사랑하는 사람의 수준이 낮다는 생각이 아니라 나는 역시 사랑받을 만한 존재라고 생각하게 될 것이다. 그 후 클로이와 나는 최대한 많은 시간을 함께 보냈다. 회사 휴식 시간에 잠깐 만나거나 퇴근하면 봤다. 공원을 산책하기도 하고 식사를 하는 등 작은 일에서 활기를 찾았다. 우린 싫어하고 좋아하는 것이 똑같은 경우가 매우 많았다. 클로이와의 생활이 끌렸던 건 이런 일치 때문이었다. 하지만 클로이가 나에게 새로운 구두를 보여줬을 때 나는 클로이가 내 진정한 사랑의 대상이 아닐지도 모른다고 생각했다. 구두에 무슨 문제가 있던 것은 아니다. 구두는 잘 만들어졌으며 상상력도 풍부했고 최고의 유행 상품이었다. 그런데 나는 싫었다. 클로이가 이런 상품에 마음을 뺏긴 게 이해가 되지 않았고 내가 생각한 클로이는 이런 종류의 구두를 선호하는 사람이 아니었다. 나는 곧 클로이를 알지 못하고 사랑하는 것이 훨씬 쉽겠다는 생각이 들었다. 영수증은 잘 가지고 있지?
그게 무슨 말이야?
아, 구두에 문제가 생길까봐.
그냥 네 마음에 안 드는 거 아니야?
하, 맞아, 마음에 안 들어. 미안한데 난 그 신발이 너한테 어울린다고 생각하지 않는다.
하, 왜 너는 항상 이렇게 내 기분을 망치는 거야?
너를 좋아하니까 누군간 너한테 진실을 말해야 하잖아. 그 신발이 괜찮다고 말한 네 친구들은 너를 사랑하지 않아. 네가 상처받더라도 사실을 말해줄 만큼 진짜 사랑하지 않는다고. 그 후 감정이 격해진 클로이는 구두를 들고 나를 향해 던졌다. 나는 피했고 구두는 유리창을 깨고 밖으로 날아가 쓰레기장에 꽂혔다.
모든 사랑 이야기에 이런 순간들이 있지 않을까? 자신의 생각에 상대방이 맞추길 바라지만 결국 불일치로 끝나버리는 순간. 클로이도 나에 대해 마음에 들어하지 않는 부분이 많았다.
왜 너는 연극 그렇게 따분해? 왜 자꾸 베개에 발을 올려놔?
클로이와 나는 친구들에게는 이런 말을 하지 않는 사람들이었다. 왜 우린 보통 친구들에게 하듯 예의 바르게 거짓말하지 않았을까? 우린 연애를 일종의 소유권이나 허가장으로 여겼다. 이 모든 것들은 상대를 자신의 이상형에 더 가까이 끌어들이려 하는 일상적인 시도들이다. 우리가 서로 사랑한다는 것, 그 구두만 빼면 클로이는 내 이상형이라는 것. 그래서 나는 이 작은 결함을 지적하지 않을 수가 없었다. 이것이 나의 유일한 변명이다. 나는 밖으로 나가 그 구두를 들고 와서 닦아야 했다. 그 후 클로이와 내가 우리의 차이 중 일부를 극복할 수 있었다면 그건 농담 때문이다. 난 여전히 클로이의 구두가 싫었고 클로이는 구두를 좋아했다. 말다툼이 심해질 때마다 클로이가
창밖으로 이번엔 내 몸을 던진다.
이런 식으로 말하면 우린 서로 웃었고 상황이 종료됐다. 이런 유머가 있으면 직접적으로 문제를 대립할 필요가 없었다. 우린 아무것도 모르는 사람에게 가장 쉽게 사랑에 빠지지만 이건 성숙한 사랑이 아니다. 성숙한 사랑은 상대를 진정으로 알 때에만 자라날 기회가 생긴다. 정치와 예술, 가치관과 취향에 대해 의견을 교환한 뒤에 피어나는 것이다. 문득 이런 생각이 들었다. 아름다움이 사랑을 낳을까? 사랑이 아름다움을 낳을까? 클로이는 항상 자기 얼굴과 몸매에 대해 불평을 늘어놓았다. 코가 작고 입은 크고 몸은 어떻고 어떻다는 등. 플라톤은 아름다움에 수학적인 비율이 있다고 말했다. 레온 바티스타 알베르티는 아름다운 몸에는 조각가가 알아야 할 고정된 비율들이 있다고 했다. 그는 예쁜 처녀의 몸을 육백 개의 단위로 나눈 뒤에 부분과 부분 사이의 거리를 측정하고 수학적으로 제시했다. 하지만 내 눈엔 클로이가 정말 아름다워 보였기 때문에 플라톤과 알베르티가 뭔가 빠뜨렸을 거라 생각했다. 어떤 작품이 누군가에겐 큰 영감을 주지만 다른 누군가에겐 미동도 안 주는 것을 어떻게 설명할 수 있을까? 나는 아름다움의 객관적 기준이 있다는 플라톤적 관념을 배격하고 아름다운 판단의 결정 근거는 주관적일 수밖에 없다는 판단력 비판에 나오는 칸트의 견해에 동조할 수밖에 없었다. 내가 클로이를 바라보는 방식은 밀러리어의 착시와 비슷하다. 이 착시에서는 길이가 똑같은 두 선이 끝에 다른 화살표가 붙어 있다는 것만으로 길이가 다르게 보인다.
아래에 화살표가 붙으면 객관적인 측정치와 관계없이 길게 보이게 된다. 나의 눈에 클로이는 열린 화살표처럼 보였다. 우린 함께 있는 시간이 길어질수록 서로의 습관을 몸에 익히게 됐다. 클로이는 절대라는 말 대신 두 번 다시라는 말을 사용했고 전화를 끊기 전엔 항상 몸조심해라고 인사했다. 이런 클로이의 언어 습관이 내 입에 배었다. 반대로 클로이는 나의 흠잡을 게 없어라는 말과 네가 진짜 그렇게 생각한다면 이라는 언어 습관을 익혔다. 나도 클로이처럼 침실에선 불을 끄고 있게 됐고 생각에 잠길 땐 소파 주위를 돌게 됐다. 클로이는 나처럼 신문을 접하게 됐고 카페트 위에 눕는 것에 맞들렸다. 이제 우린 서로 지켜본다거나 판단한다고 느끼지 않았다. 코딱지를 파내거나 방귀를 꼈다. 굳이 감추거나 사과를 하지도 않았다. 또 침묵을 견딜 수 있게 됐다. 더 이상 침묵이 싫증처럼 느낄까봐 대화를 이어가는 사람들이 아니었다. 우린 상대 마음속에 존재하는 자신에 대한 믿음을 가지게 됐으며 계속 유혹하는 행동은 과거 이야기가 됐다. 둘 다 좋아하는 것이 같을 때 서로에게 주는 기쁨이 얼마나 큰진 몰라도 둘 다 싫어하는 것이 같을 때 그 대상을 욕하며 나누는 친밀함에 비빌 것은 아무것도 없었다. 같이 사람들도 만나고 여러 가지를 경험했다. 모든 일상들 자체가 즐거웠던 것은 아니지만 함께 만든 의미를 기억하고 있다는 생각 때문에 우린 서로 이어져 있다는 느낌을 받았다. 여기까지가 우리의 해피엔딩이다.